오늘은 9월 21일 토요일입니다. 분노는 좋은 목적을 이루지 못합니다. 분노는 좋은 목적을 이루지 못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말씀은 야고보서 1장 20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앞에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기를 더디해야 하는 그 이유가 왜요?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성취하거나 허용하거나 생산하거나 행하지 않습니다. 분노는 종종 교만과 연결됩니다. 어떤 사람이 다른 누군가가 자신에게 한 말이나 행동에 대해 분노하는 것을 볼 때 당신은 교만함이 드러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분노가 이 땅에 가장 온유한 사람으로 성경에서 묘사하는 모세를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방해할 수 있었다면 당신 역시 분노를 경계해야 합니다. 네, 민수기 20장 2절에서 13절은 어떻게 분노가 그 모세의 순종을 무색하게 만들었는지 보여줍니다. 분노의 결과는 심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백성들 앞에서 그분을 거룩하게 하지 못한 것에 대해 책망하셨습니다. 민수기 20장 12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모세의 분노는 그의 평생의 그 비전을 좌절시켰습니다. 그는 나중에 멀리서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지만 그가 바랐던 대로 이스라엘 백성과 그곳에 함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분노가 당신 안에 자리 잡지 못하게 하십시오. 그 누구도 당신의 분노 때문에 움츠러들어서는 안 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분노하는 것을 삼가십시오. 네. 그쵸. 그 모세가 분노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그 최고의 부르심, 그쵸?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 예, 그 최고의 부르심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냥 출애굽 시키는 것, 거기까지만 예, 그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의 분노로 말미암아 예, 여호수아에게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말 우리가 10번 잘하다가 한 번 이 분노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정말 모든 것을 다 쏟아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분노를 방울뱀 보듯이 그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이 분노는 우리를 최고의 부르심까지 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세의 이 예를 보면서 우리가 교훈을 삼아야 하는 것이죠. 그냥 그 사람이니까 어떻게 화를 안 내고 살 수 있어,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골로새서 3장 8절 참고 성경으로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보면 그 7절부터 보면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다. 그러면서 9절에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는 거듭나지 않았죠. 예, 마귀의 자녀였고 마귀의 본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 우리는 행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새 사람으로 새로운피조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분노나 그런 쓴뿌리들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버려야 하는 것이죠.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그 어떤 수치스러운 말, 더러운 말, 부끄러운 말, 이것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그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 그것을 가지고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기쁨과 감사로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은 것은 과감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거절하고 그것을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분노를 볼 때, 아, 이것은 마귀의 본성이구나. 나는 이것은 나에게 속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버린다. 우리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죠. 전도서 7장 9절은 말합니다. 급한 마음으로 노를 발하지 말라. 노는 우매한 자들의 품에 머무름이니라. 종종 내 안에는 분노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함이 내 심령을 다스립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네, 여러분, 분노하실 때가 있죠. 이 분노는 어리석은 자의 품에 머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분노를 정말 방울뱀 보듯이 해야 되고 이것을 정말 똥 보듯이 해서 이것을 우리가 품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 나는 그렇게 크게 화를 내는 적은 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분노하면 막 크게 화를 내거나 누군가를 엄청 미워하거나 이런 걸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다른 성경 번역본에 보면 이 전도서 7장 9절을요. 짜증을 부리며 조급하게 굴지 말라. 어리석은 사람이나 짜증을 부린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우리가 크게 분노하지는 않아도 생활 가운데 짜증이 날 때가 있고 짜증을 부릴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 짜증이라고 하니까 더 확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이 짜증을 부리지 말라.
그리고 조급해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짜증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짜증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는 짜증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함이 내 심령을 다스립니다. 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다스립니다. 우리가 그렇게 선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짜증, 분노, 이것은 옛사람에게 속했잖아요. 그러니까 말로 벗는 것이에요. 내 안에는 짜증이 없습니다. 내 안에는 분노가 없습니다. 나는 이것을 벗어버립니다. 이것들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새 사람에게 속한 것을 우리가 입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함이 내 심령을 다스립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심령을 다스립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한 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로 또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습니다. 뭘로요? 말로요. 네, 그렇게 우리가 진리를 선포하고 말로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습니다. 아멘. 목사님, 그런데요, 에베소서 4장 26절에는 우리가 분노할 수는 있지만 죄를 지을 수는 없다고 말하지 않나요? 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네, 에베소서 4장 26절, 27절에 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했으니까 내가 분을 내어도 죄를 안 짓고 그리고 또 해가 지기 전에 그 분을 품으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어떻게 사람이 분노하지 않고 살 수 있어요? 라고 이렇게 질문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렇지만 말씀은 분노가 당신의 심령을 냉담하게 만드는 것을 허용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네, 이게 정말 똥이라면 이것을 하루 종일 내가 품고 있을 필요가 없어. 뭐가 있어요? 내가 똥을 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냄새가 풀풀풀풀 나겠죠. 네, 우리가 분노하는 사람 옆에 가면 어떻게 돼요? 정말 분노의 에너지 있잖아요. 그게 풀풀풀풀 풍기는 것처럼 이 똥냄새가 풀풀풀풀 풍긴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하루 종일 품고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바로 즉각적으로 3초 이내에 벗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3초 원리를 기억하세요. 내가 화가 났다. 그러면 3초 이내에 나는 이것을 벗어버립니다. 나는 예수 이름으로 파쇄합니다. 이렇게 말로 벗으십시오. 왜요? 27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분노하면요, 마귀에게 틈을 열어주게 됩니다. 대문을 활짝 열고 정말 어서 들어오십시오. <coughs> 어서 들어오십시오 하는 것과 똑같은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항상 기억하세요. 내가 화를 냈다. 그러면 마귀에게 문을 열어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가 들어와서 정말 얼마나 노략질하고 그렇게 지저분하게 하고 내 심령을 막 흐트러뜨리고 그렇게 하겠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분노하지 마십시오.
왜 분노를 품습니까? 분노는 좋은 목적을 이루지 못합니다. 우리를 최고의 부르심까지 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네. 하지만 대신에 당신은 거룩한 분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거룩한 분노요? 거룩한 분노는 무엇일까요? 거룩한 분노는 당신이 이 땅과 사람들의 삶에서 사단과 그의 악한 일을 다루도록 합니다. 거룩한 분노는 당신으로 하여금 사람들을 곤경에서 구하게 합니다. 누군가의 삶에서 사단의 일을 본다면 아니, 나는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내버려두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며 그 영혼을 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한 분노입니다. 거룩한 분노는 당신이 자신의 믿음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게 합니다. 네, 제가 좋은 예가 생각이 났어요. 제가 어떤 분을 아는데 그분이 저희 기도회에 오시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아주 뭐 갖가지 그런 질병을 갖고 계셨어요. 뭐 당뇨, 고혈압, 여러 가지를 갖고 있으셔서 이제 한국에 오셔서 이렇게 치료를 하시는데 그 분이 치유사역자이셨는데 그 선교사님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시면서 저는 선교사님이 아픈 것을 볼 때 저는 화가 납니다. 화가 납니다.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그 흑암의 권세에서 건진 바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긴 바 되었다. 그러면서 그 질병은 당신에게 속한 것이 아니다. 막 이러면서 저는 선교사님이 그 아픈 것을 볼 때 저는 화가 납니다. 막 그러시더니 그분의 눈동자를 똑바로 쳐다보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딱 이렇게 치유 기도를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것이죠. 그런 것이 바로 거룩한 분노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속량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미 질병에서 건강으로, 가난에서 부요로, 고통에서 평강과 기쁨으로, 그 수치에서 영광으로 그렇게 옮겨졌는데 아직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옛 것들이 우리를 아직도 그렇게 노략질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정말 거룩한 분노를 갖게 되는 것이죠. 이 거룩한 분노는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타내고요, 그리고 또 우리의 사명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분이 그 아픈 사람들을 볼 때 그 거룩한 분노가 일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아픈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에게 그 치유의 기름 부음이 더 강하게 흐르게 되거든요. 예, 우리의 사명과 연관이 있어요. 뭐 아주 큰 사명이 아니라 할지라도 예를 들면 우리 집 앞에 쓰레기가 많이 있어요. 제가 이제 옛날에 원룸에 살았었거든요. 근데 그 원룸 앞에 정말 원룸에 사는 사람들이니까 자기 집 개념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룸 앞에 맨날 쓰레기를 함부로 버려갖고 거기가 너무나도 지저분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볼 때 화가 나잖아요. 화가 났는데 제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화가 나는 사람, 그 사람이 치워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화가 났다는 것은 저를 통해서 거기가 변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를 맨날 맨날 청소하고 거기다 포스터도 막 이렇게 붙이고, 예, 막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매일매일 치우고 하니까 오며 가며 사람들이 보게 됐고 거기가 이제 깨끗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볼 때 화가 난다. 그럼 첫 번째는 나의 부르심과 연관되어 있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그 환경이 변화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인식하셔야 됩니다. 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만약에 뭐 차별금지법 이런 것들을 볼 때 우리가 이제 화가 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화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만약에 또 집회가 있으면 나가서, 예, 뭐 우리가 소리를 낼 수도 있고, 예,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뭐 말로만 뭐 화가 난다 화가 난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그 불의한 것을 볼 때 우리가 이제 화가 난다. 그러면 이제 거룩한 분노다라고 생각하시고 나를 통해서 그것이 변화되기를 원하시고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아, 이것이 나의 부르심과 연관되어 있나? 예, 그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두려움을 심어주고 위협하는 그 인간의 분노와는 달리 인간의 분노, 화가 날 때 그 침을요 이렇게 뽑아서 그 쥐에게 주사를 하면 쥐가 죽는데요. 그렇게 그 분노는 어마어마한 파괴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나에 대해서 만약에 분노한다, 나에게. 그러면 그쵸, 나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위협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내가 분노할 때 그렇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것과는 달리 거룩한 분노는 어때요? 주님을 높이고 그분의 왕국을 발전시키고 상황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더 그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로 한 발 더 나아가게 하고, 예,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다르죠? 그러므로 당신의 삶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나게 하십시오. 분노가 당신의 간증을 훼손하거나 당신을 통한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아멘. 네, 우리는 그 인간의 분노를 하지 않습니다. 네, 우리는 거룩한 분노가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발전시키고, 우리의 그 부르심의 사명을 이루고 우리를 통해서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아멘. 참고성경 잠언 16장 32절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네, 우리는 사랑과 능력과 절제의 마음, 우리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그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을 기쁘게 섬기고 하나님의 사랑과 의를 모든 곳에 전도하도록 인도하시는, 전하도록 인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기 위해 내 안에서 역사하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평안과 자기 절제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